넘어지면 안 돼. 큰일 나. 오빠. 어휴, 다행히 나왔어. 네, 지금 교촌자대 안쪽으로 들어가다가 포기하고 나가는 중입니다. 지금 늪에 쭉쭉 빠져요. 지금 늪에. 지금 나갈 수가 없어요. 나가지도 못해. 괜히 들어왔어. 오, 또 넘어져. 안 돼, 안 돼. 교촌 포인트가 완전히 변했네요. 다 망가졌네, 여기. 물을 엄청나게 뺐습니다, 지금 여기. 교촌 끝까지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들어갈 수가 없어요. 너무 늪이라. 그래서 일단 여기 얕지만 한번 해볼게요. 뭐가 있는지. 지금 여기 첫 캐스팅을 했고요. 되게 낮습니다. 이게 30cm도 안 될 것 같아요. 여기 또 빠져. 예, 물이 이렇게 없는데 배스가 있을 수 없죠. 저기 본류 쪽으로 가면 모를까. 아씨, 동산교 위에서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 아, 짜증나네. 자, 신속자대 제일 끝까지 왔고요. 오자마자 포인트, 그래 간신히 하나 남은 거 여기 들어왔는데 이런 게 있네요. 일단은 빨리 고기 잡아볼게요. 노싱커로 훅 좀 숨기고 저기 장애물 있는데 던져서 빠르게. 아씨, 라인이야. 아, 나 진짜 라인 많구만. 여기 또 라인이야, 또 라인. 라인 엄청나게 버려놨네. 씨. 라인을, 그러니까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래잖아, 이렇게. 씨. 새끼들아. 아씨, 엄청나게 틀렸네, 라인도. 씨. 라인 두 번째 수거. 깜짝 놀랐어요. 물었는 줄 알고. 아, 아니에요.
액션이 좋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 다시 minnow 아니야? minnow를 한번 해볼게요. Deep crank. 길이네. 뭐야 이거. 아씨, 라인 또 라인이야. 아, 나 진짜 오늘 참, 라인만 잘, 씨, 라인만 엄청나. 대편 커버에는 확실히 있으니까 계속 그쪽만 노려볼게. 자, 갈라 그러다가 다시 또 개구리 한 번만 던져보고 가고 싶어서 들어왔어요. 자, 스베. 스베입니다. 스베. 캐스팅 조심해야 돼요. 뒤에 지금 나무가 있고 shallow 뭔지 저기까지 쳐가지고. 자, 저기 정면 카바에 자, 지금 할게. 나가기 전에 한 번만 쳐보고 나갈게요.
달달달달달달달. 없네 진짜. 야, 씨. 없는데 들어와서 배스가. 오케이. 오, 있어, 있어. 드디어 하나 잡았어요. 오케이. 달달달. 아, 씨, 이런 예당지 와서 이런 거 또 잡고 가야 되나, 이런 거. 드디어 하나 잡았습니다. 드디어. 달달달달 달달달달 해서. 자, 예당지 배스 짜치 달달달해서 하나 잡았습니다. 3시간 만에. 예, 정말 힘들게 잡았습니다. 내꼬, 아, 내꼬 아니고 와끼 이런 거 안 쓰려고 예당지 왔는데 할 수 없이 이렇게 잡고 갑니다. 이게 꽝일지도 몰라요. 여기가 샘물 입구인가? 아, 샘물자대 아니고 신천지? 뭐 신속, 아, 신속 우측입니다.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. 인공 수초 같은 게 있는 신속 자대 쪽인데 모르겠어요. 좀 쉘로우로. 자, 집에 가다가 하도 약이 올라서 다시 차를 세웠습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 그 동산교에서 교촌 가는 쪽 중간이고요. 어딘지 몰라요. 그냥 세웠어요. 근데 사람 들어간 자국은 다 있어요. 자, 나가다가 차를 세웠는데 조그만 놈들 빼니 안 나온다고 그러시네. 옆에 뒤에가 뭐가 있나? 없네.
자, 진짜 차는 안 막혔지만 지금 고생해서 올라왔습니다. 진짜 졸려 죽을 것 같습니다. 안 죽으려고 간식을 한 2만원어치를 사서 꾸준히 먹으면서 한 번 쉬고 돌아왔습니다. 진짜 예당지 짬낙 출조는 다시는 하지 말아야 되는 것 같아요.